안녕하세요. 1월 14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라파스, 마음AI, 에이엘티 그리고 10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뭐 최근에 매수한 뉴로메카 등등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파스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파스가 우리가 어저께 볼 때도 그랬죠. 이렇게 이제 ABC가 다 나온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아, 오늘쯤 상승이 한번 나오면 어떨까 했는데, 오늘 분봉으로 좀 보게 되면 오전에 장 초반이죠. 예, 양봉을 세우길래 아, 좀 갈려나 했더니, 예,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이렇게 쌍바닥을 찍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예, 조금 아쉽죠. 예, 좀 아쉬운데 뭐 20선을 약간 이탈했거든요. 예, 이탈했으니까 내일 라파스의 목표는, 1차적인 목표는 초록색 선까지 다 지울까요? 예, 라파스의 최종 목표는 요 노란 선 있죠. 예, 20선을 바로 회복해 주는 거다. 예, 좀 강하게 회복해 주는 게 좋겠죠. 예, 강하게. 예. 이게 60선의 기울기가 강하다 보니까 올라갔다가도 돌파했다가도 밀리고, 예. 오늘도 돌파하려다가 60선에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는데, 한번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양봉이 하나 나와줘야 돼요. 예. 그게 내일이 좀 가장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보여지는데, 요날처럼 이렇게, 예, 20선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이 좀 나와주는 모습이 내일쯤 나오기를 한번 기대해 보면서, 기대해 봐야죠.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네, 이렇게 보고요. 일단은 라파스는 이제 구름대를, 예, 돌파를 시도를 하려다가, 예, 구름대를 올라가려다가 지금 구름대 하단이거든요. 예, 내일 하단을 또 이탈하면 안 돼요. 예, 이탈하기 직전에 바로 코스피처럼 바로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이 내일 꼭 나와야 됩니다. 예, 아셨죠? 예. 다음은 마음AI. 마음AI도 어저께 제가 이제 설명을 들었죠. 예, 어저께 요 자리가 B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A, B, C를 이렇게 플랫 조정으로 받고 가는 게 가장 좋고요. 아니면 지그재그 모양으로 나오면, 예, 여기까지도 좀 더 밀릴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편하게 보자고요. 예, 일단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렇죠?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은, 예, 피할 수 없습니다. 예. 다시 한번 가기 1보, 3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예.
에이엘티도 오늘 좀 양봉이 나오길 기대했는데 얘도 이제 구름대 하단까지 내려왔죠. 예, 구름대 하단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하단을 이탈하면 안 돼요. 구름대를 다시 올라가서 구름대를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엘티도 뭐 오늘 밑꼬리 달고 양봉은 만들어냈는데 연속적인 양봉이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내일 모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예, 홀딩이에요. 자, 에코아이도 이제 요거는 이제 46,000원까지 봐야 되는 종목이죠. 예, 이것도 뭐 오늘 특별한 게 없다. 예, 특별한 게 없죠. 뭐 5선에 딱 붙여놓고 오늘 10선을 넘어가려다가 예, 또 부딪히는 모습이 나왔죠. 예, 이렇게 윗꼬리가 전날 이렇게 길면 이 윗꼬리의 절반이 저항대예요. 예, 이렇게 윗꼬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절반 라인이 저항이다. 그래서 오늘 그 저항에 올라가려다가 부딪히지 않았나. 옆으로 좀 기다가 다시 한번 재돌파를 하게 된다라 그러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에브리봇. 에브리봇도 오늘 10선 위에 딱 붙여놓고 있는데 갈듯 갈듯 못 가고 있어요. 일단 구름대를 보게 되면 전환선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예, 홀딩입니다. 자, 이터닉스도 오늘 하루 더 음봉이 나왔는데 얘도 그냥 홀딩입니다. 예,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진매트릭스는 아까 구독자분 제가 댓글을 좀 봤는데 조금 매수하셨다라고 했는데 일단 우리 조건에는 안 맞아요. 예, 얘가 조금 더 올라가서 10선 위에서 양봉이 나와야 돼요. 예, 10선 요렇게, 예, 10선 위에서 양봉이 안착이 됐으면 종가 베팅을 한번 해볼 수 있었는데, 예, 그런 모양이 좀 안 나왔다. 예, 뭐 이렇게 됐다고 꼭 못 가는 건 아니니까, 예, 일단 뭐 홀딩 하셔야죠. 뭐. 예, 사셨으면, 예, 기다려야죠. 일단 여기까지도 떨어질 자리까지도 떨어졌기 때문에, 예, 돌파했던 자리죠. 그러니까 찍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일단 저희는 없습니다. 이제 예. 진매트릭스도 오늘 10선에 못 올라탔기 때문에 진매트릭스도 이제 요거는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올라갔으면은 이제 또 진매트릭스를 매수해서 계속 볼 예정이었는데, 예, 진매트릭스도 이제 삭제를 하겠다. 예. 노을은 우리가 길게 보고 있는 거죠. 예. 4,200원까지. 예. 홀딩입니다. 오늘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예. 에코프로 버티가 좀 좋아졌죠. 예. 에코프로 버티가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 제가 이제 12월 16일부터 1월 2일까지 10일 거래일 동안 내려왔죠. 10일 거래일 동안 내려왔는데 지금 현재 몇 거래일이냐면 오늘까지 8거래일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돌파가 가장 좋겠죠. 예. 내일 에코프로 머티는 목표는 81,900원을 내일 돌파하는 게 목표다. 예. 이렇게 좋아졌어요. 예. 오늘 잘 버티고 좋은 모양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5선을 찍고 계속 무너지지 않고 가고 있죠. 예. 좋아요. 내일 한번 기대해 봐야 되겠는데요. 에코프로머티 한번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서뷰도 오늘 뭐 양봉이 나왔는데 일단 얘도 특별한 건 없고 홀딩입니다. 좀 물려 있지만 홀딩으로 대응할게요. 제노코도 제노코가 내일 하루도 음봉이 나올까요? 흑산병으로. 예. 내일 만약에 5선을 바로 회복해 주느냐, 예. 회복해 주느냐, 아니면 20선까지 찍고 가느냐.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20선 한번 찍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쁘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강하게 가려고 그러면 내일 바로 5선 회복하면서, 예, 양봉이 좀 나오는 게 좋겠죠. 예. 일단 지켜보자고요. 나쁘지 않아요. 제노코도. 예. 길게 보는 거니까. 예. 240선의 약간 우하향이다 보니까, 예, 돌파에 따라가도 무너지지 않았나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 나중에 재돌파를 한번 한다라 그러면 또 강하게 상승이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JT도 오늘 제가 오늘 JT가 6%가 아니고 한 3% 정도로 마무리가 됐으면은 아, 오늘 종가 베팅을 한번 해볼까 했었는데, 뭐 우리는 가지고는 있지만, 예, 없는 분들한테도 이제 그러려고 그랬는데 오늘 6%가 올라서 종가 베팅 하기는 조금 많이 오르지 않았나 싶어서 일단 좋습니다. 예, 얘도, 예, 좋습니다. 얘가 이렇게 바로 갈지 아니면은 뭐 A, B, C로, 예, 10선까지 내려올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예, 근데 우리는 길게 보고 가는 거니까, 예. 좋아요, JT. 예. 오로스 테크놀로지도 오늘 10선 위에서 일단 양봉이 나왔죠. 예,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홀딩. 예, 에이텍도 뭐 2.8% 상승, 예, 5선, 10선, 20선에 붙여놓고 있다. 홀딩입니다. 토탈소프트도 마찬가지 홀딩이고요. 뉴로메카도 우리가 10선 매매를, 예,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아직 뭐, 예. 일단 내일도, 예, 33,500원에 매일매일 걸어 놓으세요. 예. 아셨죠? 예. 전량 매도하실 분은 전량 매도하셔도 되고, 50%만 매도하실 분은 50%만 해도 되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저께 잠깐 말씀드렸던 유리기판 관련주 SKC가 오늘 5선에 닫고 양봉이 나오면 요것도 한번 조가 베팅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닫질 않고 그냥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얘도 좀 아쉽다. 근데 얘도 ABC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관심 종목에는 제가 계속 보고 있겠습니다. 제가 다 봤죠? 요렇게 라파스 마음의 에이엘티도 이렇게 잘 다 봤습니다. 이렇게 보고 내일 기대하면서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